뉴비라서.
음.
그 일단 저기 뭐지?
아.
Handout 들어가면은
아, 근데 후주님 자기소개 안 했습니다.
아 맞아 맞아.
어?
어, 좋아 좋아.
아!
후 선생님 하셔야지.
네!
그래.
네. 어, 안녕하세요. 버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후즈라고 하고요. 이번에 처음 참여하게 됐는데 좀 잘 못할까봐 걱정이 많지만 재밌게 즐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!
야, 이것 봐, 신선한 뉴비가 왔다고.
<laughs> <laughs>
<laughs> 뭐? 이 천만 개면 뉴비가 들어와?
어이구.
어이, 천천히 드셔보세요.
아, 맛있겠다.
이것도 한번 드셔보는 게 어때요?
<laughs> 이것도 먹어봐.
음, 맛있겠다.
신선한 뉴비가 왔다고.
어 근데 우리 김 우리 김모잉도 안 하지 않았어?
아,
아.
뭐?
한척 오졌죠?
아, 또 마지막 주 와, 자기 마지막 주인공 하려고.
도망가는 척? 마지막에 주인공 하려고?
아,
와.
와, 주인공이었네.
와, 뭐,
응?
악독하다 정말.
뭐 공포영화 경찰이야? 아, 마지막에 등장하네.
어, 넘어, 넘어가고 싶었. 아, 안녕하세요. 그, 마, 마녀고요. 예, 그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아.
마녀고요.
와.
아니요? 어떤 마녀요?
와.
오케이.
그, 에.
자, 이제 캐릭터 메이킹 하려면 위에 채팅 채널에 handout 위에 이제 handout 있거든요.
귀여운 폭발.